안녕하세요. 일억 마리 막기 이 배속 해볼게요. 칠 인 풀방이고 여섯 명 방어, 한 명 공격입니다. 기본적인 업그레이드 다 되어 있고 대신 저희만 삼삼업이에요. 상대 노업입니다. pylon을 빼곡하게 지어두고 시작합시다. 마나 무한이고 위에 시간 동안 버티면 저희가 이기는 거예요. 근데 버티기가 좀 힘들긴 한데 건물 좀 다 지어놓고, 상대는 여기서 beacon 안에 들어가면 유닛이 여기서 나옵니다. 자동으로 공격 다 해줘요. 게이트 유닛은 솔직히 많이 필요 없어. 토스는 마나 무한 이용해서 Arbiter 쓸 거예요. Corsair랑. 지을 데가 없네. 삼십 초 되면 하려고 하시는 건가? 온다. 뭐죠? 고스트. 탱크 있습니다, 저희. 캐리어 없고요. 리버 쓰는 건 좀 민폐 같은데? 그쵸? 근데 High Templar는 써볼만해. 마나 무한이잖아요? 오, 마나 무한 활용 잘합니다. Swarm 안에 탱크 있어서 안되나? 이렇게 얼릴 수 있습니다. 결국 나중에는 이 stasis field로 여기 이렇게 막아버려야 돼요. Good. 그쵸, 이거죠. 근데 아직 변수가 폭발 카카로 있거든요? 이게 피 오백짜리 카카로 나오는데 지나가는 곳 건물 유닛 다 터집니다. 이거 이용해서 뚫으려면은 뚫을 수 있어요, 솔직히. 일단 High Templar 좀 뽑아보자. 마나 무한, 할, 오, 할루시까지 무한인데? 이러면 조금만 더 뽑아놓을까?
혹시 다카칸 마콘, 마콘 무한? 우리 것까지 얼리긴 좀 그렇고 그 얼려버렸네 이미. 좋아요. 나중에 저도 한번 이거 하는 거 보여드릴게요. 이제 진짜다. 이제부터 진짜야. 마커는 무한이 아니네. 스카 돈다. 얼립시다. 모으죠? 커세요. 괜찮아. 우리도 커세어 많거든요. 다 죽겠다. 옵저버가 없죠? 안돼! 입구 막고 있자고 우리. 이십일 초 남, 이십일 분 남았어 아직도. 상대가 빡세게 안 보내네요. 아, 또 깜짝이야. 우리 팀 아닌 줄 알았고. 아, 이 정도만 유지할게요. 인구수는 제가 좀 비워두는 거는 나중에 상대가 어떤 거 뽑을지 보고 해야 되니까 놔뒀어요. 이게 원래 이렇게까지 되는 게 아닌데 엄청 빡세거든요. 그쵸? 계속 서있으면 계속 오는데 계속 안 서있는 것 같아요 이분이. 입구도 막아야 되니까. 이걸 일단 막고, 어, 뭐야, 저거 리콜 때문이었어? 쉽게 막았죠. 근데 저거 어떻게 막지 이제? 왜 뿌려놓고 이렇게 해서 방어막 쳐놔야 돼요. 오케이, 다 잡았고. 토스가 이것만 해줘도 탱크 발키리가 좋을 것 같거든요, 제 생각엔. 일단 저는 이렇게 놔둘게요. 맞아, 저 걱정할 수도 있죠. 지상에 너무 없어 우리. 얼리는 건 제가 담당해 드릴게요. 또 뭐야? 아, 또, 또 리콜 할 것 같은데? 아비터 오면은 바로 얼려야겠다. 아, 또 리콜 냄새 나요. 아비터 오겠지? 아니야? 아, 내가 못 봤어. 놓쳤네. 아. 그리고 커세어 데려와서 내가 우리 팀 거까지 얼리는 건 좀 미안하긴 한데 솔직히 어쩔 수 없어. 일일이 하나하나 하기 너무 빡셉니다. 또 뭐죠 이번엔? 가디언 디바우러. 오, good.
자, 이건 최후 여기까지 오면 할게요. 저희 팀이 싸우고 있으니까 딱히 좀 걸기가 그래요. 나는 진짜 요것만 잘해줘도 돼. 어, 나갔습니다. 상대 누가 나간 거지? 테라님이 나가셨어요. 십일 분만 버티면 되는데 십일 분만. 뭐 오죠? 여기 캐논 좀 지어놓을까? 뭐 쓸려 했지 또. 그렇지, 이거 하려 했죠. 근데 바로 눈치 깠거든 이번엔. Good. 여기서 또 하려고. 아이고 아이고, 내 것까지 원래 못했다. 앞에서 또 와요. 이거 무조건 이건데 솔직히 무서운 숫자는 아닌데 당하지 맙시다. 알면 당, 알고 당하면은 진짜 뭐야. 됐어. 배틀이에요 이제. 근데 이제 아비터 의미 없잖아. 탱크 아직 더 있어? 근데 세지 않아. 뚫리겠다.
와, 뭐야 이거. 잠깐만요. 옵저버를 찍어야겠다. 아비터만 살아있는지 보면 돼요. 솔직히 딴 거 필요 없구나. 아비터만. 됐고요. 배틀? 풀렸나? 여긴 안 뚫리겠다. 이분이 여기 막아주시니까 괜찮고. 아, 토스가 요것만 잘해줘도 저거는 swarm 쓰면은 꽤 편하거든요. 오, 잠깐만. 일단 다 올리고. 카카루를 근데 안 쓰시는 거 보니까 모르셔. 카카루, 카카루가 왜 좋은지 아직 모르시는 것 같은데. 계속 와요. 뚫리면 난 여기까지 뚫리겠다. 막았죠? 우리 쭉 온대. 잘 막아야 됩니다. 여기는 보렌이 막으실 것 같고, 여기가 문제네. 이 분 남았습니다. 와, 뭐야! 옵저버 위치 다. Probe 안 와? 아비터만 잘 쓰자, 친구야. 일 분 남았습니다. 온다. 어, 카카로 아시네. 카카로도 얼려야 돼. 일 분만 버티면 돼요. 근데 이분 시간 잘못 재신 것 같은데?
카카로 어딨죠? 카카로 얼렸죠? 와, 이렇게 하면 이기는 겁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